야, 여기서 뭐하냐?
야, lucky block 사라졌단다. RIP.
럭키블럭 죽었대?
어, RIP이라 적혀있잖아. 내 lucky block 하고 싶은데 아무리 찾아도 lucky block을 할 수가 없다.
아이, 큰일 났네. 어쩐지 여기 귀신들이 좀 많더라고. 럭키블럭의 영혼들인가?
몰라, RIP하니까 바비큐 립 먹고 싶다.
넌 항상 먹는 것만 생각하냐? 여기 귀신들을 처치하기 위해서 내가 귀신 사냥꾼이 돼야겠어. 너는 귀신들이 좋아할 수 있게 열심히 기타나 쳐라. 알겠나?
어자이씨.
왔다 왔다. 나 고양이야. 나 유령 사냥꾼 됐다. 약간 마시멜로 같아서 맛있어 보이는데?
얼굴은 좀 귀엽네. 눈도 축 처지가지고 꽤 불쌍한 것 같기도 하네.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. 엄마 뒤질래. 온나 들어온나. 어휴 씨, 씨, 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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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리.
싸워라 싸워라.
아!
어, 잡았다 잡았다. 아싸.
아씨, 다 날렸다 철.
아, 내가 먹었다. 걱정 마라. 너 이걸로 갑옷 사라.
Yes, 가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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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. 50개 50개. 오케이. 됐어 됐어 됐어. Ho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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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 holy holy. 유령 잘 쏴라. 아니 여기 길이 없었네. 아이 왜 뛰었지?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오호호. 오, 나 좀 봐라. 헤헤헤헤. 못 맞췄지롱. 못 맞췄지롱. 네가 맞았지롱. 근데 에메랄드를 뭐 사지? 나는 멜로디라서 살 게 없다. 살 게 없잖아! 아니! 오, 와, 나 이런 것도 배웠네. 와. 엄마는 똥검이니까는요. 우리가 빨리 가가지고 부숴. 아하하, 떨어졌지요. <laughs>
잡아라 잡아라.
응, 아니야. 피 줄 건데.
야, 잡아 잡아. 오케이, 공격 공격해 공격해.
피 줄 건데. 응, 아니야. 힐할 건데. 기타 칠 건데.
얘 먼저 잡자. 얘 먼저 잡았다 잡았다.
그래, 똥부터 잡아, 똥부터.
야, 쟤
자, 도망갔다.
나는 죽음을 택하겠다.
그럼 내가 여기서 대기하고 있으면 되나? 아니구나. 뭐 하지? 또, 여기서.
너 빨리 우리 기지로 와야지.
아, 맞나? 아, 알았다, 알았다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다섯, 여섯, 셋, 둘, 넷, 둘.
오케이, 버티라 버티라.
니 죽었는데.
내가 버티고 있었다.
아나, 내 총, 내 칼, 어이, 아싸!
잘했다 잘했다.
내가 뒤지게 했다. 내가 이겼지요.
야, 얘 쓰레기다. 얘 하지 마라.
뭐를? 내가 쓰레기라고?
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붕어빵 먹으러 가자.